자, 출발해주냐? 힘싸움 한 지 사십오 분 됐는데 출발해줍니까? 아유, 이건 안 되겠다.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얄입니다. 로하. 네, 일단 지금은 매도 포지션을 들고 있고요. 어저께 매수 잡았었던 거를 종가 부근에서 스위칭을 하고 오늘은 어저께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을 보기 때문에 매도 폐계약으로 스위칭을 한 상태입니다.
테슬라 분할하면 이제 좀 빠지겠네요.
근데 뭐 보통 주식 분할이라고 하면은 이제 접근성이 조금 좋아지고 가격대가 낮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식에는 일시적으로 조금 호재의 역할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 분할 전까지 오르다가 오히려 주식 분할을 하면은 선반영이 끝나가지고 거기서부터는 조금 하락세가 나오기는 합니다만, 이때까지 테슬라가 올랐었던 게 주식 분할 때문이라기보다는 저는 실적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뭐 주식 분할 막 이십 대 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막 삼 대 일 에게 이 정도로만 하는 거라 가지고 지금 당장에서 뭐 그렇게 막 다른 기업들 이십 대 일 주식 분할할 때처럼 하락을 할까 싶기도 하네요. 자, 일단은 얘가 제 평단에 도착을 했는데 저는 이거 손절컷 백 포인트 정도 두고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털었다가 위쪽에 올라가면 다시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최근에 그렇게 들어갔다가 정말 다시 못 잡았었던 경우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조금 널널하게 두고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스윙으로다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손절컷은 널널하게 볼게요. 자, 전일 고점까지 뚫었네요. 저는 최근 일주일 내 동안에는 전일 고점을 프리장에서 뚫어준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과연 오늘도 그냥 이렇게 대놓고 상승을 해버릴란가? 이제 나스닥 차트는 일봉상 평행 채널 상단 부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고생한 나스닥한테 박수 한번 쳐줍시다. 대단하다. 진짜 막 올라갈 때 막 어디까지 올라갈까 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었을 때 진짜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고 막 얘기했었는데 진짜 와버렸어요. 말이 씨가 됐네요.
오늘 하방 타면 목 돌아갑니다.
제가 목을 오늘 한 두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하방 보면 개털됩니다 오늘.
제가 변곡점 역추세 매매 들어갈 때마다는 정말 많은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돼요. 제가 일봉 캔들상 보시면은 이때도 제가 매도를 잡았었거든요. 이때 매도 잡을 때도 제가 욕을 오질나게 먹었어요.
사람들이 다 이거 뭐 만 오천오백까지 간다, 만 오천삼백까지 간다, 만 육천 간다 하고 있을 때 제가 매도 잡고 있으니까 요걸 오질나게 먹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변곡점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하고 다른 방향으로다가 진입을 계속 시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잘 진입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매매 중 하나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누구보다 마인드 컨트롤에 조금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손실나도 마인드 컨트롤. 자, 일단은 아홉 시 정각봉까지 음봉이 나오고 있고요. 어제랑 분위기가 다르게 매도로 물린 사람들을 다 살려준다? 아? 어제의 고점을 프리장에서 뛰어넘기고 다 살려주는 그림이 나온다? 음, 뭔가 그림이 조금 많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좋아요와 구독. 삼 초, 이 초, 일 초. 자, 본장 come on!
요 며칠 흐름이랑 다르네요.
그죠? 오히려 초반 힘싸움하는 게 유리해요. 만약에 초반부터 하방 출발한다라고 하면 위쪽으로 다 들어 올릴 수도 있는데 초반에 제자리에서 이렇게 힘싸움하다가 한쪽 방향으로 밀고 나간다 이러면 끝까지 밀고 갈 수도 있거든요. 장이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오히려 힘싸움을 하는 게 더 유리한 그림이에요. 자, 출발해주냐? 힘싸움한 지 사십오 분 됐는데 출발해줍니까? 아유, 이건 안 되겠다. 저도 일단 요거는 오버나이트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오늘 안에는 방향이 나올지 아니면 새벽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내일 들어가도 유리한 포지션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지막까지 차트 보고요. 그냥 보합이라고 하면은 상승이 내일 나오기에 조금 유리할 수 있겠지만은 이제 하락에 유리한 패턴이 형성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패턴들이 형성이 되는지 집중을 해보면서 한번 내일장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